사회복지관 노후에 따르는 문제는 시급히 추진할 중요한 과제입니다. 오늘 토론회는 사회복지관 현장, 공공, 유관기관들의 열띤 논의의 장이자 협력적인 축을 마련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.
국토부하고 엘에이치에서 적극적으로 공감하시더라고요. 오히려 엘에이치 현장 직원들도 저한테 그 문제는 좀 예, 의원님들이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다.
분당만 해도 지어진 지가 삼십 년 넘었습니다. 비도 새고 그리고 되게 시설도 노후화돼 있고 그런데 책임 소재가 없어요.
저도 지역구에 공공임대단지 내에 또 복지관이 많이 있는데 가면 정말 너무나 어, 열악합니다. 어, 그래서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애를 쓰겠다는 약속 드립니다.
장철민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그 법안을 가지고 저희가 대표적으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안전이 우리나라의 또 최고의 화두인데 스프링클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관들이 많이 그것을 이제 개선해 가고 있죠. 당연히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들이죠.